오른쪽이 국립고궁박물관. 아, 오늘 여기 서촌에 박로수 가옥, 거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서촌제라는 곳이 있는데, 아, 좀 우리 구독자분께서 그쪽으로 가보라고 해가지고 한번 궁금해서 개인적으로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가다가 물어봐야겠다. 쭉 가면 저기 청와대 들어가는 곳이다. 저기가 청와대. 여기가 세종대왕 나신 곳. 서울 북부 준수방에서 결의 성군이신 세종대왕이 태조 6년 1397년 태종의 셋째 아드님으로 태어나셨다. 박로수 가옥을 물어봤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대충 물어서 감으로 찾아가야 되겠네. 뭐야, 여기는 또 프라모델 아톰 대호서점. 대호서점이 여기였구나. 통인시장을 지나서 쭉 가면은 일단은 박로수 미술관을 찾아라. 통인시장을 지나서 저기 끝이 보인다. 자, 저기가 통인시장이고, 그래서 저쪽 길로 올라가는구나. 저기 저 인왕산이 보이는구나. 야, 여기는 윤동주 하숙집터. 아, 시인 윤동주가 여기서 이제 하숙을 했나 보다. 이 집에서. 서울 종로구 누상동 9번지인 이곳에서 민족 시인 윤동주의 자취가 남아 있습니다. 1941년 당시 연희전문학교 재학 중이었던 윤동주는 자신이 존경하는 소설가 김송이 살던 이 집에서 하숙 생활을 하였습니다. 별을 헤는 밤, 자화상, 그리고 또 다른 고향 등 지금까지 사랑받는 그의 대표작들이 바로 이 시기에 쓰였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집의 원형은 남아있지 않지만 청운동 윤동주 문학관에서 시인 흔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찾았다, 서촌제. 아, 이거 박노수 가옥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되구나. 박노수 미술관 거기서. 자, 바로 요 앞에가 서촌제입니다. 자, 오늘 서촌제. 자, 오늘 여기를 방문을 했다가 갤러리 관장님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이 서촌제 갤러리 관장님이 굉장히 자부심이 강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그냥 섣불리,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찍는 거하고 같이 이게 찍으려고 하다가 또 이분이 또 남다른 또 이 긍지가 있으세요. 그래서 충분한 어떤 사전 조사라든가 여기에 대해서 좀 알고 찍자. 그리고 해서 다음을 기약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 서촌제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좀 이렇게 공부를 하고 다음 기회에 다시 방문해서 서촌제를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자, 지금은 계속 여기 서촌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서촌제 관장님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날이 저물려고 그러네. 다시 통인시장 앞.
아니 시간 되면 가라고 그랬더니
자, 이제 통인시장에서 떡볶이 먹고 일단 배 좀 채우자.
저 뭐야 7시 반에 밥
일단 배부터. 아, 배고파.
가만히 있으면 왜 가겠어.
아니 내가 왜 가? 그랬더니 뭐 바쁜데 그랬더니 거기 뭐 이사.
대우서점을 구경하고 갈까? 뭐야, 간판이 다. 그쵸? 잠겼어? 아니, 이거 책방 아니에요?
카페입니다.
카페예요?
네.
아, 그래요? 바뀌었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카페로 바뀌었구나, 이거. 아, 오늘 서촌을 방문했는데 참 이상한 날이네요, 오늘은요. 자, 가는 곳마다 촬영 불허. 자, 그래서 대호서점도 촬영이 안 됐습니다.
전에 하시던 분은 돌아가시고 그 직계 가족분이 대호 서점을 운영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책방보다도 어떤 찻집 개념, 카페 개념, 자, 이런 걸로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오늘 서촌제를 오늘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시간이 늦어가지고 다른 데는 촬영을 못했네요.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고 오늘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